대전시가 오백억 원을 출자해 만든 공공투자기관인 대전투자금융 주식회사. 사장을 포함해 임직원 네 명이 근무하고 있지만 사무실의 절반가량은 집기조차 풀지 못한 채 비어 있습니다. 당연히 벤처기업 등에 대한 투자와 투자 유치 등 본연의 업무도 시작을 못했습니다. 당초 대전시는 지난 삼월 대전투자금융을 개원할 계획이었지만 법인 설립 과정에서 법률 검토 문제로 칠월로 넉 달가량 일정을 미뤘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금융회사 필수 임원인 준법감시인 선임 절차에 차질을 빚으며 지금까지도 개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 선행 사례가 없는 이유로 중앙정부 등과의 출자기관 설립 협의가 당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늦어져서 법인 설립도 순차적으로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감독원은 인허가 서류를 기다렸지만 대전시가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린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십일일 정식 인허가 서류가 접수됐고 가급적 연내 처리를 위해 인허가 자료를 검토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금감원 신기술 투자금융회사 인허가 절차가 통상적으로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소요되는 것을 감안하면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나 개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벤처와 창업기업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맡은 대전투자금융. 첫 발도 못 뗀 채 개원이 일곱 달째 공회전하면서 사업성 확보에 대한 의구심마저 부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